선생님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예.
오늘은
예.
운에 대해서, 예, 운도 이제 거지 팔자에 운 들어와 버리면은 어떤 현상이 나는지 이제 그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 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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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
그 거지 팔자에 운이 들어오면은 쉽게 얘기해서 떼돈이 되고 부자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예.
예.
그러면 거지 팔자에 운 들어와 봤자 동양길 한 번 더 해먹는 거고 밥 한 끼 더 먹는 건데, 이게 운이 들어온들 무슨 소용이 있고 무슨 발전이 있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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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
하고선 얘기를 드리고 싶거든요.
예.
여기서 이제 거지란 거지 팔자가 왜 이루어지냐면은 앞에 내일이 없이 살기 때문에.
예. 예. 예.
그러니까 오늘 고생하는 걸 갖다가 짜증을 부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
예. 예.
근데 내일을 위해서 산다는 거는 오늘 고생하는 걸 감수해야 되고 항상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또 차분해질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역할들이 내 가슴 속에 들어와서 밀고 나가려고 하는 힘이라고 해야 되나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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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내 스스로가 힘들더라도 걸으려고 하는 힘이라든지 그런 힘들을 갖다가 발휘했을 때 이 사주가 이제 좋아진다, 잘 된다, 이런 걸 갖다가 이룰 수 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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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운이라는 거는 쉽게 해서 기회를 줬다는 건데, 하루의 운으로 쓰겠냐 아니면은 평생의 운으로 쓰겠냐는 쉽게 해서 내 정신적인 지향성도 있습니다.
예. 아. 예.
그 지향성을 갖다가 발휘할 수 있는 마음이 뭐냐면은
예.
주변도 내가 둘러보고 내 환경도 둘러보고 벗어나려고 하고 내 스스로가 금이라는 거, 돈이라는 걸 갖다가 만들려고 노력도 하고 또 주변 사람들하고 화해, 합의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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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융합 이런 쪽으로 하면서 나라는 사람을 갖다가 인정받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해야지 나한테 그 운이 기회를 줘갖고 내가 뭐든지 하는 일마다 잘할 수 있고 하는 일마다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이 몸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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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되면서 내 사주팔자에 부자라는 게 어디로 오냐면은 어깨로 옵니다.
예. 예.
어깨로 온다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항상 어깨가 든든해진다는 거는 내가 잘 풀려나갑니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가난이라는 것도 없고 항상 이렇게 풍파라는 것도 없고 항상 이렇게 뭐라고 해, 사람들이 이렇게 만났을 때 내가 그 사람을 갖다가 이해를 시키려고 하고 내 뜻을 갖다 가리키려고 하는 이런 사주가 됐을 때는 분명하게 어깨선에서 금전이 쌓이고 어깨선에서 내가 명예라는 것도 쌓이고 관이라는 것도 쌓여갖고선 한번 세상 태어나 갖고 이름 석자 날리고 죽는다는 게 이런 뜻일 겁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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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 아.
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지금부터 이게 하루의 고통은 하루의 창피함, 돈이 없어서 사람들한테 내가 망신 나갈까 봐, 내가 돈이 나가야 되는데 망신 나갈까 봐, 이런 게 창피해 갖고 자꾸 숨으려고 하는데, 이거는 쉽게 하나의 과정이지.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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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
어떤 과정을 얘기하냐면은 지금 내가 창피한 마음, 내가 힘든 마음, 모든 내가 처져 있는 마음, 내가 이게 상대방보다 못하다는 마음이 자꾸 오면서 우울증도 오고 별 희한한 현상이 다 올 수 있는데, 이거는 하나 그냥 성공하기 위해서의 하나의 과정이지 창피한 게 아닙니다 하고 스스로 이렇게 위로하고 이걸 이겨내는 순간 나는 부자가 될 수 있다 생각하면은 얼마든지 이게 거지 같은 팔자, 운 들어와 봤자 동냥질 한번 더 해먹는 이런 사주를 갖다 벗어날 수 있다 생각해서 내가 말씀드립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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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러니까 모든 게 좋은 쪽으로 한번 해석을 해봐 갖고 2021년도 기운 받으셔 갖고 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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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오늘도 감사합니다, 선생님.